차 바이오 MBA는 차병원 바이오 그룹만의 사내 핵심 인재 육성 프로그램입니다. 차 바이오 MBA는 차의과대학교 경영대학원과의 계약학과 과정으로 기존 재무, 회계, 데이터 분석 등 MBA 과정에 바이오 산업에 특화된 교과목을 접목해 운영되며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 전문가 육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차 바이오 MBA는 국내 최고 수준의 전문가 교수진, 실천적 강의 커리큘럼, 직장인 친화교육 제공을 바탕으로 바이오 특화 미래 인재를 선도적으로 육성하는 석사 학위 프로그램입니다. 차 바이오 MBA는 실천적 강의 커리큘럼을 통해 현장 중심 인재를 양성합니다. 선진사 best practice 중심 case study, action learning 등 비즈니스 프로젝트, 해외 선진사 및 산업 메카를 견학하는 글로벌 필드 세미나 등 최신 경영기법 및 트렌드 학습을 통해 현장 문제 해결력을 기르게 됩니다. 차 바이오 MBA는 직장인 친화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자기개발의 꿈을 가진 임직원에게 정규 석사학위를 부여하고 조기 졸업제도, 주말 강의 운영을 통해 직장 업무와 학업 병행을 뒷받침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통해 임직원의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차병원 바이오그룹의 줄기세포 세포치료제 전문기업인 차바이오텍의 제대혈 사업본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보현 팀장입니다. 저희 사업본부는 엄마와 아기를 이어주고 있는 탯줄에 들어있는 혈액이자 미래가치가 높은 소중한 생명자원인 제대혈의 위탁보관 사업을 하고 있는 부서인데요. 저는 사업본부의 중장기 목표 수립과 이를 달성하기 위한 기획 및 영업 지원 등 대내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살림꾼이라고 할 수 있지요.
안녕하세요. 분당차병원 연구행정지원팀에 근무하고 있는 김국태 팀장입니다. 저는 분당차병원에서 진행되는 임상연구가 윤리적이고 과학적으로 시행될 수 있도록 연구에 투입되는 인적, 물적 자원의 관리, 감독, 통제 업무를 수행하며 연구자에게 편안하고 효율적인 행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분당차 여성병원 경영지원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복남 팀장입니다. 저희 경영지원팀은 경영진과 진료부 및 진료지원부서와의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부서입니다. 특히 병원의 중장기 발전을 위한 경영전략, 예산기획, 인적자원관리, 물류 지원을 통하여 인프라 구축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업무와 학업을 병행하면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바이오 MBA 취득 과정 그 자체가 제게 큰 보람이었습니다. 먼저 다양한 관점에서 제 업무를 바라볼 줄 알게 되면서 이해의 폭도 한층 넓어졌고, 그룹 내 병원, 기업, 연구소의 임직원들이 모여서 각자 전문 분야의 실무 지식과 현실적인 고민을 공유하고 소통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 그들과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게 된 것도 엄청난 소득이었습니다. 실제로 업무를 하다 보면 바이오 MBA를 통해 형성된 인적 네트워크가 빛을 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정말 바이오 MBA 하기를 잘했구나 싶답니다.
평소 공부를 더 해보고는 싶었지만 업무와 학업을 병행하면서 정규 MBA 학위를 취득하기는 부담스러웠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최소화한 그룹의 바이오 MBA는 저 같은 직원들에게는 가뭄의 단비 같은 역할을 해줬습니다. 바이오 MBA를 통해 새로운 지식을 얻고 또 다른 세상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 무척 즐거웠습니다. 실제 경영 사례 분석과 비즈니스 프로젝트 등 실무에 적용 가능한 내용을 학습함으로써 업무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고요. 각 회사나 기관에 근무하고 있는 동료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서로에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진 것도 큰 장점입니다.
바이오 MBA 수업은 실무와 밀접하게 연계되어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어 좋았습니다. 특히 여러 가지 프로젝트 및 해외 필드 세미나를 결합한 커리큘럼은 업무에 바로 도움될 만한 내용이 참 많았습니다. 보통 회사에서는 같은 업무를 하는 사람 위주로 인맥이 제한적으로 형성될 수밖에 없는데, 바이오 MBA를 통해 새롭게 알게 된 많은 선후배님들이 앞으로 회사 생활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일을 하다 보면 네트워크가 반 이상인 경우가 있지요. 특히 여러 부서를 조율하는 부서의 장으로서 어려울 때가 간혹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액션 러닝 발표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액션 러닝은 1년 동안 MBA 과정을 통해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기업 현장에 바로 적용 가능한 해결 방안을 발표하는 프로그램인데요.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에 대해 미리 생각해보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더 나은 방법은 없는지 고민하고 동기들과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아무래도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일에 바쁘다 보니 다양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데 바이오 MBA 과정을 통해 좋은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액션 러닝 발표회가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액션 러닝이 아마 바이오 MBA에서 가장 중요한 프로젝트 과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액션 러닝은 MBA 과정에서 배운 마케팅, 데이터 분석, 재무회계 등 내용을 바탕으로 현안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입니다. 동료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는 과정도 즐거웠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지도 교수님 조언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요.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좋은 결과로 포상까지 받게 되어 더없이 좋았습니다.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의 리더로서 국내 유일의 산학연병 ecosystem의 인프라를 갖춘 차병원 바이오그룹은 후배님들의 역량을 마음껏 펼치며 더 크게 성장하고 보다 큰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터전이 될 거라고 확실합니다. 입사 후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에서 멋지게 성장하는 후배님들을 만나뵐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국내외 R&D를 선도하며 일하고 싶은 후배님들께 차병원 바이오그룹을 추천합니다. 제가 소속되어 있는 분당 차병원은 연구중심병원으로서 R&D 연구를 직접 수행하고 있고 기업, 학교, 연구소, 병원의 인프라를 통한 임상시험 발전을 선도하는 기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 병원의 글로벌 줄기세포센터와 글로벌 임상시험센터 등 시설과 전문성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만큼 R&D에 관심 있는 후배들이 많이 지원하셔서 같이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